소비 트렌드 분석, 신산업 분석, 모바일 세상이 될수록 여자들의 세상이 된다라는 제목으로 강의해 보겠습니다. 모바일 세상이 될수록 여자들의 세상이 되죠. 사실은 이 남자들이 힘을 쓰는 것은 말 그대로 물리적으로 머슴, 짐승 이런 때가 남자들이 힘을 씁니다. 중세 이럴 때 남자들이 힘을 쓰죠. 그런 데 대해서 여자들이 굴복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. 근데 앞으로 모바일 세상이 된다라는 것은 손만으로 까딱까딱 할 수 있다는 것은 물리적으로 사람의 힘이 필요하지 않게 된다라는 거죠. 그런 것들은 기계라든지 메카트로닉스의 힘으로 할 수 있으니까요. 그러니까 무식하게 힘자랑하게 되면 너 왜 그러니? 하고 <laughs> 여자들이 공박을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생긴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손가락으로 까딱까딱하는 모바일 세상이 될수록 여자들의 세상이 득세를 하게 된다는 점 알고선 소비 트렌드에 대한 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.